자, 영상 보시기 전에 아래에 있는 구독과 따봉 버튼 누르면 완전 게이득 아니니? 기다려봐.
아, 비코야.
왜?
재넌 병신 인정?
아, 왜 갑자기 뜬금없는 개소리야. <laughs> 아니, 갑자기 뜬금없는 개소리야. 왜 영정각이에요? 왜 갑자기 뜬금없이 영정각이야?
형 얼굴이 영정이라서.
인정. 형 캠방송 하지 마. 그건 영정돼.
아, 둘이 빼고 우리 셋이서 하죠.
아, 좋아요. <laughs>
아, 그거 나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제 멘탈이 견디지 못할 것 같아서. 에?
형, 미션 실패하게 해줄까?
아, 근데 아, 맞다. 미션 없을걸? 아까 쏘셔서?
미션 있어요.
어, 있어요? 무슨 미션이에요?
응? 저 승격시키기요.
100개인가? 10,000개인가?
승격시키기?
네. 저 지금 승격전 2승 1패째거든요.
자, 기다려봐. 2승 1패예요?
승격하면은, 네? 네.
2승 1패?
네.
이거 승격해주면 별풍 10,000개래.
야, 진짜, 아, 제발, 진짜! 사치마! 비코야! 키나, 제발! 제발 부탁이라! 제발 부탁이야!
맞아요. 풍 만개예요.
아, 제발! 아, 별풍 10,000개래, 얘들아.
꼴 보기 싫다, 나.
반띵, 반띵?
반띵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이씨! 반띵 같은 소리 하고 자빠졌네!
그럼 그거 나머지로 3분의 1?
뭔 개소리야! 아니, 왜, 내가 3분의 1 같게 하려고?
아, 해주시는 거예요?
아니야. 야, 얘들아. 그래도 오빠랑 형이 진짜 내가 좋은 거 줄게. 나의 마음,
뭐.
봐봐, 좋은 거 아니야?
스킨도.
나의 사랑, 나의 뽀뽀.
형,
밝아 사치마.
진짜 형이 진짜 좋은 거 줄게.
게임 할 동안 우리한테 반말 쓰지 마. 좋지? 그러면 이겨줄게.
<laughs> 니 인연이 드디어 미쳤구나!
이겨줄게. 반말 쓰지 마. 반말 쓰지 마.
내 인연이 드디어 미쳤어! <laughs> 인연이 미쳤구나! 어?
이겨야 자존심 골라.
뭐?
맞아, 자존심이야, 골라.
아니, 야.
중요해. 이즈.
예, 이제 했습니다요.
좋아.
이제 했습니다요.
소라카라면서요.
<laughs> 이제 했습니다요. 예?
누누 정글이 유행이라면서.
이거 징크스 유행이라던데.
아, 예. 아, 아닙니다요. 그거 아닙니다요. <laughs>
어,
뭐가 유행?
브론즈 5에서도 mid 쓰레쉬 안 합니다.
핫해가 있다던데. 누누, 소라카, 그다음에, 어?
브론즈 5에서도 블리츠 안 합니다, 미드.
누누, 소라카.
아지르 약속.
아, 아,
루드윤 형 불축 감사.
네네.
서포트 뭐 할 거야?
저 나미 아니면 자이라 하고 싶은데, 네.
자이라? 자이라라. 저희 님들 어느 거 픽했으면 좋겠습니까요?
닥쳐.
뭐 할까요? 나미 할까요? 요새 좋다던데?
뭐 재난
재넌아.
예.
아, 말해. 그냥 말해.
아, 예, 닥치시라 해서 닥쳤습니다요.
알겠습니다.
예, 닥치시라 닥쳤습니다요. 말 잘 되죠?
네.
어차피 지금
정글을 간다.
아니요, AD 챔을 왜 이리 많이 하신 건지.
니가 AP 가.
피코야,
아, 저, 아, 아, 그, 솔로몬의 선택이세요.
피코야. 2승 1패니 돼.
자, 이거 파이팅 합시다! 하나, 둘, 셋, 파이팅!
파이팅.
다
파이팅.
파이팅.
줘, 재넌.
파이팅, 파이팅.
일본 테두리 가지고 자랑한다.
아, 자꾸 울리는 그 휴대폰 좀 부셔버리기 전에 빨리 어떻게 해보십시오.
제 왕따 당하고 있어서 어쩔 수 없어.
로이조 방송했다. 로이조 방송 김.
아, 그걸 왜 <laughs> 제 방송에서 말합니까?
오늘 아침에 로이즈 방송 봤는데
알림이가 또 찔.
설마 그 알림이 소리가 로이조님 방송 키시는 그 소리였습니까?
방송이 하던.
아, 이거 저번에는 즐겨찾기 안 해놨다고 하셨는데.
로이갓. 다 같이 로이갓.
너 저마 들었어? 아, 네,
아니요, 아니요. 저 탈진이에요.
이렇.
그리고
에휴.
예, 야소씨.
어.
아, 씨. 아, 천천히 합시다. 급한 거 없어요.
형.
뭐 2승 1패니까 뭐 여유롭게 하자.
아, 아, 저는 여유롭지가 않습니다, 형님.
형, 형. 형.
어.
야소는 10대부터 시작이야.
아, 마이 중에 그런 소리 하지 마십시오. 아, 저 내 금쪽 같은 CS.
팟!
아,
와, 오, 마이 형님! 대박입니다, 대박!
박수 안 쳐? 박수 안 쳐?
오지게 쳤습니다, 형님.
와.
신상 털어서 빨리 현피 까게 해줘요, 제발.
아우.
아, 그 야속 그만 죽으시면
아, 야. 솔직히
기분 좋을 것 같아요.
나 죽는 게 훨씬 기분 좋아.
하지마.
<laughs> 마주시군요.
재넌 이제 별풍 10,000개 받고.
리리리.
희야, 나 성격 좋지?
아, 그럼요. 오빠 착하죠.
나 진짜
와.
그
착합니다.
근데 진짜, 진짜 잘해주시는데?
거짓말하지 마요.
진짜 잘해요.
와. 아, 여자한테만 잘해줘.
역시.
그건 인정.
어.
인정.
여자한테는 잘해주지.
<clears throat> 깜짝이야.
어, 어떡해.
괜찮아, 괜찮아.
내가 갈게.
마이 온다.
내가 갈게.
우리 마이 형님 오시는 거.
Oh my god 간다, oh my god.
아니, 제가,
오마이갓 형님, 들어가십시오. 형님, 이거 마이부터.
아,
야, 알리부터 때리. 형님! 그 명캔!
짜.
형님! 아, 형!
김모띠, 야, 피코야 잘했다.
뽕 안 하냐?
네.
뽕 안 해?
죄송해요. 아, 제가 물방울 못 맞춰가지고.
뽕 안 하냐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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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아.
아야.
아이,
오케이, 와.
야, 차라리 만개 받지 말라 해요, 이 씨발 새끼들아.
진짜, 진짜 죄송해요.
<laughs> 아, 농담이고, 형님들. 예.
와, 진짜 죄송해요.
난 안 맞냐?
네?
키야, 어때? 사침이나 피코 같은 스타일.
네?
죽여버리고 싶지. 어? 어?
예?
아, 저, <laughs> 아니, 막 성격 어때, 얘네? 막, 얘네가 막, 지금 막 이 성격이 막 고딩 때, 아니면 대학생 때까지 가.
아, 네. 그냥 전형적인 롤팀 같은데.
형, 형. 나 고등학교 되잖아?
죽여버리고 싶지. 어?
형 집 찾아갈 거야.
롤만 했으면 좋겠어요.
아, 죽여버리고 싶지. 어. <laughs>
<laughs> 돌아가자.
나 사침이랑 찾아갈 거야. 아, 홍 극혐.
마치고.
마치고,
그렇지.
걸렸네.
어, 뭐야.
죽이고, 에이그.
뭐야, 방금 남이 뭐야? <laughs>
네.
야, 가고, 죽이고.
오케이, 그렇지. 이거 노궁이야, 노궁이야.
아, 노궁? 네.
노궁.
I like 궁. 아.
니달리 top에 왔었어요.
야, 어떻게 스킬 샷이 상태가.
아니. 어.
<laughs> 일단, Q가 무조건 빗나가네.
아이고, 가렌 넘어간다, 가렌 넘어간다.
아, 쫄지마, 쫄지마, 쫄지마. 쫄아야 돼, 이건 쫄아야 돼.
어쩌!
족바 새끼. 하!
나이스.
깜짝 놀랐네. 플래시까지 있었어?
완벽한 마이캐리.
<laughs> 대박이야. 깜짝이야.
마이캐리.
마이 형님, 대단하십니다, 형님! 뭐 드시고 싶은 거 있어요, 마이 형님? 어느 거요?
삼겹.
예, 혼자 사세요, 형님.
<laughs>
맛있게 드세요. 가족들이랑.
패드를 뺐어?
아, 아니, 패드립 아닙니다. 아, 가족들이랑 맛있게 먹으라고요.
이걸 패드립 하시네.
역시 자본주의는
이게 패드립 아닙니다.
야, 넌 짜증나.
네.
아주 아주 가고 수 있어? 어.
갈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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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갈게,
맞스, 맞스.
Come on, come on.
갈게, 갈게, 갈게.
오, 나이스.
오!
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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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또.
아.
오!
게이드.
오케이. 이거 꽁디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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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쟤, 살았구나.
잘가.
잘 가, 너도 가.
오, 나이스.
오케이, 피코 죽음, 게이드.
그럼 그냥 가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밀어봐요.
오케이, 오케이. 잡아, 잡아, 잡아야 돼. 오케이! 오! 킹 좀 잘하네? 일단 난 버리겠어. 미안해.
네, 네, 네. 저 버려요, 버려요.
들어와! 족밥 새끼야!
맞아요, 맞아요.
아니야, 아니야, 안 죽어, 안.
네. <laughs> 아, <clears throat>
에? 난다, 디, 뭐야. 씨발, 이게, 뭐 이리, 야소 형님! 그때 또 뒤지셨습니까?
나 갈게.
키야, 남아줘.
고고, 또.
저 간다네요.
그렇지.
Go, let's go. Let's go 또.
야, 나 살았어, 살았어.
앞에서 탱킹하고 있어요.
하! 이제 Q가.
네.
아, Q의 상태가 이거.
야수 캐리. 아유, 이거 이기면 안 돼!
아니, 뭘 이거, 이거지!
아하.
아, 망개!
아.
망개! 좋구요! 망개 좋구요! 신나고요! 지리고요!
아, 루트님 밀지 마요.
신나고요!
루트님 밀지 마.
지리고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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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개 지리고요!
밀지 마.
아, 만개 고맙고요! 아, 만개 감사합니다!
바이.
아, 만개 고마워요! 아, 만개 기모찌! 아, 감사합니다. 처음으로 만개! 만개!
와.
만두개!
아, 형. 100만 원을.
아! 만두개!
아!
얼마나 줬어요? 막 한 달에 한 1억.
아, 진짜 저 처음 받아봐요. 와, 나 처음 받아봐. 애들아, 나 처음 받아봐. 개 지리고요. 만개 고맙습니다. 만개 감사합니다. 만개 지리고요. 지리고요.
형, 그거 알아?
오지고요.
아, 이거 쟤도 지금 안 움직여.
감사합니다. 만개 고마워요. 지리고요. 오지고요. 만개 고마워요. 지리고요. 아, 진짜, 야, 너네 다 먹고 싶은 거 다 말해, 오늘. 야, 너 먹고 싶은 거 있어, 말해.
형, 나 살.
야, 너네 먹고 싶은 거 빨리 써.
형, 형.
나 빨리 써, 빨리. 아, 빨리. 마음 바뀌기 전에 빨리 써. 야, 마음 바뀌기 전에 빨리 써.
60만 원씩만 사.
뭐 먹을래? 빨리, 이거 스카이프에다 써. 빨리 해, 빨리.
돈으로 주세요.
빨리, 빨리. 빨리 써, 빨리.
은주로.
스카이프에 써. 야, 빨리 써.
돈으로 줘요.
어?
돈으로 줘요. 왜요, 왜요?
돈?
계좌 카톡으로 보낼게요.
나 이게 소원이야, 진짜. 한번 받아보고 싶었어.
나도.
얘들 안녕. <laughs> 얘들 안녕. 잘 있어. 여러분들 방종할게요. 자, <laughs> 여러분 안녕. 저 방종할게요. 자, 재넌입니다. 유튜브 재넌 구독하시고, 유튜브 알림이 설정, 종소리 버튼 한번 눌러주시면은 완전 대박 개이득이라고요. 꼭 하세요.